자, 하중하죠, 하중. 자, 하중의 단위는 뭐가 있지? 1kg force는 아까 왜 말했다? 9.8 뉴턴이고, 뉴턴의 정의는 뭐라고? 이거는 킬로그램 질량이다. 질량 밑에 per sec 제곱. 아니지? 하중은 기계 또는 기계 구조물에 가하는 외력이다. 기계 또는 기계 구조물에 가하는 외력. 기계 또는 구조물에 가하는 외력을 우리 통칭해서 뭘 한다고? 하중이라 한다. 알았지? 그럼 첫 번째, 하중의 종류. 자, 하중의 종류에는 작용 상태에 따라서, 자, 속도에 따라, 분포 상태에 따라, 자, 작용 상태에 따라서는 요 두 개만 기억하면 돼. 수직 하중이냐, 전단 하중이냐. 이 개념도 좀 가자. 구분 좀 될까? 하중에는 인장 하중이 있고, 압축 하중이 있는데, 자, 앞으로 인장은 앞으로 플러스로 본다 알았지? 압축은 마이너스로. 자, 그러면 수직 하중의 의미인데, 자, 수직 하중은 이 중요한 얘기가 있다. 수직 하중은 반드시 같은 축상의 하중이 존재해야 한다. 이게 중요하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보가 있는데, 이렇게 내가 벽을 당기다 하자. 이렇게 벽을 당겼다. 그러면 이게 이 벽이 받는 힘, 이거 나중에 힘의 평형조건을 잡 건데, 이거를 반력이라 한다 알았지? 반력으로 얼마지? 이 반력 벽이겠지? 그러면 이 반력과 이 외력, 하중은 같은 축상에 있다 보는 거 알았지? 알겠지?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뭘 한다고? 수직 하중이란다 알았지? 자, 그러면 전단 하중은 뭐냐? 전단 하중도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는데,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는데, 좀 정리를 하자. 전단 하중은 같은 축상의 하중이 존재하지 않는 거야. 같은 축상의 하중이 존재하지 않는다. 무슨 얘기냐? 자, 일단 찍어놓고. 같은 상이 존재하는 걸 뭐란다고? 수직 하중이. 전단 하중은 같은 상의 하중이 존재하지 않는다. 같은 축상의 하중이 존재하지 않는다. 않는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게 이제 의미를 파악해. 예를 들어서 뭐가 있다. 그럼 이게 100이었어. 그러면 요 반하는 반력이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이것도 100이지. 그럼 이 힘과 이 힘이 아까처럼 같은 상이 존재하지 않지. 그럼 이때 이 힘을 일단 전단력만 봤을 때 이걸 전단력이라 한다 그랬지. 이때 하중을 뭘 한다고? 이거를 전단력이라고 하고, 그럼 이 부재만 봤을 때 요렇게 뭐가 있지? 100kg force가 있고 요쪽으로 반력으로 얼마가 있어? 100kg force가 있지. 앞으로 약속인데 이렇게 돌리려고 하는 전단 하중을 플러스 전단 하중이란다, 알았지? 또 이렇게 하면 있는 게 아니고 또 이렇게, 자, 그러면 반대로 이렇게 있을 수도 있지. 이렇게 100 있어. 그럼 이렇게 뭐가 있어요? 100kg force가 있지. 그럼 이거는 간선이 존재하지 않지. 그럼 이건 전단 하중이야. 근데 이 그림을 봤을 때 어떻게 돼 있어? 이 그림 봤을 때, 그치? 같은 존재하니까 전단 하중인데 이렇게 100이고 이렇게 얼마 있어? 100이 있잖아. 그럼 이거는 이렇게 돌아가려고 하잖아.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전단이다, 알았지? 이 나하고 약속이다, 알았지? 그러면 이 플러스의 의미는 이런 거야. 일단 적어놓고 갈게. 지금 이렇게 작용하는 것도 뭐지? 플러스. 알겠지? 마이너스는 뭐야? 이리 작용하는 거는 뭐라고? 마이너스 전단 하중이다, 알았지? 간섭 존재하지 않으니까. 자, 근데 전단이 이렇게 하면 있을 수 있나? 이렇게 있을 수 있지. 기둥 이렇게 세워줄 수 있지. 알겠지? 그럼 여기 100이야. 이게 플러스라고 알았지? 이거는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외력이 100이야. 그럼 이렇게 반하는 반력이 100이 있어야 되겠지? 일단 의미만 파악하자. 같은 선이 존재하지 않지? 그럼 이 그림을 봤을 때 어떻게 돼 있어? 이렇게 100, 이렇게 100인데 이것도 뭐야? 이렇게 플러스지? 일단 적어 놓을게. 그럼 이것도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것도 뭐지? 시계 방향으로 돌려고 하는 힘이 작용하지. 이것도 전단력으로 힘이 플러스 알았지? 알겠지? 자, 근데 그럼 이게 반대로 요렇게 했는데 외력이 하중이 이렇게 작용했다, 알았지? 100kg per 기계 또는 구조에 가는 외력, 그걸 하중이 됐다. 그럼 반하는 힘이 어디 있어? 이렇게 존재하지. 맞아? 그럼 이거는 어떻게 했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지, 그지? 그럼 이거는 이렇게 돌려고 반대로 방향으로 돌려가잖아, 그죠? 그럼 이거를 뭘 한다고? 뭐로? 마이너스 한다 그랬지, 마이너스. 알겠지? 이게 마이너스. 그래서 어쨌든 같은 상에 존재하지 않는 하중을 뭐라 하고? 우리는 전단 하중이라고. 알겠지? 같은 상에 존재하는 걸 뭐라 하는데? 수직 하중이라 한다. 이 의미가 되게 중요하다, 알았지? 자, 그러면 이거 의미는 알았으니까. 근데 그 뭐 인장 하중은 이런 거야. 인장 하중은 아까 내가 땡긴 거야. 이걸 땡겼을 때 요 반환 힘이 이렇게 작용했었지, 그지? 이렇게 되는 거는 인장이다, 알았지? 그 다음에 압축은 외력이 이게 반하는 걸 하자. 예를 들어서 그럼 여기가 이렇게 작용하면 이것도 반하는 반력이 이렇게 작용한다고 하자. 그럼 이거는 뭐지? 압축으로 보겠다. 이거는 인장. 압축으로 보는 거 알았지? 됐지? 자, 그 다음. 자, 그럼 이거는 분포 상태에 따라 쓰고 중요한 얘기다. 수직 하중은 같은 상에 하중이 존재해야 된다. 전단 하중은 같은 존재하지 않아야 된다. 알았지? 알겠지? 같은 하중이 존재하는 거야? 같은 하중이 존재하지 않는 거야? 알겠죠? 그럼 대표적으로 전단을 받는 구조는 어떤 거 있어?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보자. 우리 리벳 있지, 리벳. 리벳이 이렇게 있는데, 리벳은 이렇게 이렇게 힘을 받잖아, 그자? 그럼 이 리벳은 요 힘하고 요 힘이 같은 상이 존재하지 않잖아, 그자? 그럼 이거는 이 리벳은 뭘 받아? 전단 하중을 받는 거 알았지? 리벳은 뭘 받는다고? 전단 하중을 받는 거야, 알았지? 이제 같은 상이 존재하지 않는 것을 우리 뭘 한다고? 전단 하중이다. 그럼 이 리벳은 전단 하중을 받는 거야.